그 오늘 우리가 얘들아 이제 계차 수열이라는 거를 마지막으로 좀 배울 거거든. 요거는 명목상 교육과정에서는 얘들아 계차 수열을 뺀 게 이제 맞기는 한데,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너희 진도 나간 것 중에 수열의 귀납적 정의 뭐 이런 거 우리가 배웠었지. 그러니까 너희가 이제 뭐 등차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에이엔 플러스 일이 뭐 에이엔 더하기 디다. 이건 등차로 바- 얘들아 우리가 바로 알아들을 수가 있긴 한데, 뭐 예를 들어서 너희가 뭐 에이엔 플러스 일이 뭐 이에이엔 더하기 일, 이런 건 등차도 아니고 등비도 아니고 말 그대로 일반적인 점화식 이렇게 돼 있는 거 맞아. 그래서 너희가 이제 뭐 등차나 등비가 나오면 어, 그냥 기존의 지식대로 푼다. 근데 얘들아 등차 등비가 안 나올 경우엔 우리가 뭐를 한다? 노가다를 한다. 이런 게 얘들아 우리의 원칙이야. 그러니까 지금 좀 이렇게 너희가 어디를 어떻게 배우는지를 좀 이렇게 역사적으로 좀 보게 되면 이천십오 학년도부터 계차 수열은 빠지긴 했는데 되게 웃긴 게 얘들아 빠졌는데 모의고사 기출에서는 계차를 썼을 때 되게 간단하게 얘들아 풀만한 문제들이 막 나왔어. 근데 그게 또 얘들아 좀 이게 이천십오 년도부터 지금까지도 시간이 좀 흘렀잖아. 그런 문제들이 좀 교육청에서 출제된 문제들에는 어 이거 뭐 계차인데 좀 다른 방법도 있긴 하지만 아이씨 계차를 쓰면 졸라 간단한데, 이런 문제가 출제가 좀 되다가 좀 이렇게 많이 죽었어 얘들아. 모의고사 입장에서는 죽어서 얘들아 올해 고삼부터는 고삼 커리엔 안 가리키는데 아직 내신에서는 얘들아 가끔씩 나오기도 하거든, 작년 기출을 보게 되면. 근데 너희는 또 내신을 좀 한번 좀 해야 되는 친구들이잖아 얘들아. 그러니까 이게 뭐 이렇게 야 이거 무조건 나오니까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이 정도로 얘들아 이게 빈도수가 높다고 내가 말할 순 없어. 근데 이제 내신하는 입장에서 계차 정도는 혹시 모르는 거니까 얘들아 너희가 알아두는 게 작년 기출 봤을 때 좀 좋지 않을까 해서, 계차 수열이라는 건 뭐냐 하면은 내가 에이엔을 이렇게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뭐 에이엔까지 이렇게 나열을 에이엔 마이너스 일 다음에 에이엔까지 이렇게 나열을 한번 해볼게. 그러면 항과 항 사이에 차이가 생겨. 분명 얘들아 에이투랑 에이원만큼의 어떤 차이가 생기겠지. 에이투 빼기 에이원이라는 그 차이를 내가 얘들아 첫 번째 비원이라고 내가 좀 둘 거야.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에이투부터 에이쓰리까지의 차이. 차라는 건 뒤에서 그 앞에 걸 뺀 걸 이야기하는 거야. 에이쓰리 빼기 에이투를 B, 아니 비투 미쳤나봐. 비투. 여기를 얘들아 비쓰리. 그러면 여기가 사일 때 비쓰리니까 n일 때 이 차이는 엔 마이너스 일까지 얘들아 생기지 않았겠니? 바로 example 한번 해볼게. 에이엔이라는 수열을 내가 뭐 일, 이, 사, 칠, 십일, 십육. 얘들아 십육 다음에 뭐 나올까? 규칙성 한번 파악해봐. 일, 이, 사, 칠, 십일, 십육. 그 다음에 몇 나오니? 이십, 이십? 이십? 이 나와? 규칙 한번 발견해봐. 이십이 다음에 몇 나와? 이십구 이렇게 나오나 얘들아? 그러니까 니네가 얘들아 이 수열을 이해하는 과정이 어 이거 이거 일 차이 나는데 이거 일 차이 나지? 요만큼이 몇 차이나? 이 차이가 나고 요만큼이 삼, 사, 오 이렇게 차이가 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쭉 이렇게 차이가 나겠지 얘들아. 비엔도. 그러니까 에이엔도 어떠한 규칙이 있는데 에이엔의 항과 항 사이의 차이도 이 초록색 수열도 어떠한 규칙을 갖고 있는 거 맞아. 요 밑에 있는 이 초록색 수열을 우리가 비엔 이렇게 부를 거야. 초록색 수열이 비엔인데 니네 봐봐. 십육 다음에 이십이가 나오고 이십이 다음에 이십구가 나온다는 거를 너희는 파란색 수열만 가지고 이해한 게 아니라 초록색 수열을 활용해서 그 규칙성을 파악을 해서 너희가 어 이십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십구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너희가 이제 알아챈 거잖아. 그치? 규칙성을. 그래서 너희는 아, 에이엔을 구하기 위해서 비엔을 이용해 먹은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확한 용어는 비엔을 여기 나와 있는 비엔을 에이엔의 계차 수열이라고 한다. 비엔을 에이엔의 계차 수열이라고 한다. 이렇게 너희가 이제 용어를 좀 정리해줬으면 좋겠어. 근데 니네 얘들아 파란색 수열이 규칙이 있긴 한데 내가 니네한테 파란색 수열에서 야 백 번째 항이 몇이니? 라고 물어보면 어, 노가다 뛰면 구할 수는 있겠지만 백 번째 항을 바로 구할 수는 없잖아. 바로 구하기 위해선 사실 우리가 제일 중요시하는 게 일반항 에이엔이야. 에이엔만 구해주면 n에다 백 넣어버리면 되거든. 근데 이건 구할 수가 없어 얘들아. 지금 지식 갖다가. 그래서 우리가 공식을 하나 유도를 한번 해볼 건데 이 유도 과정도 너희가 한번 좀 해봤으면 좋겠는 거야. 니네 요거 밑에 얘들아 수열 보면서 내가 쓰는 것들 한번 봐봐봐. 에이투는 에이원에다가 비원 더하면 나오냐? 계산해봐. 밑에 걸로 계산해봐. 에이투가 에이원에다가 비원 더하면 나오나 얘들아? 이가 일 더하기 일 나와. 그 다음에 너희가 에이쓰리가 에이원을 기준으로 갔을 때 비원에다가 얘들아 비투 이렇게 더하면 나오나? 더해봐 얘들아. 에이투가 이지. 아, A, 미안. 에이쓰리가 사지. 에이원에다가 비원, 투 일, 이 더하면 진짜 사 나와 얘들아. 이거 괜찮아? 그럼 에이포도 한번 해볼까 얘들아? 에이포는 에이원에다가 비원, 투, 쓰리 더하면 또 나와 얘들아. 에이포가 일에다가 일, 이, 삼 더하면 나와. 그럼 바로 그냥 유추할게 얘들아. 유추해서 그럼 A의 N은 자 사일 때 세 번째 항까지의 합이었잖아. 그래서 어 에이엔은 에이원에다가 뭐 비원, 비투, 비쓰리 땡땡땡 쭉 가서 비엔이 아니라 엔 마이너스 일까지 더하면 나오지 않겠냐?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검은색 동의하니? 그래서 우리가 계차 수열의 공식은 얘들아 되게 간단해. 에이엔은 초항에다가 시그마 k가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의 비케이가 되는 거 맞아? 요게 얘들아 이제 에이엔의 계차 수열이 비엔일 때 에이엔의 일반항을 구하는 공식이니까 이거 하나 정도 너희가 외워달라 이 소리야. 네모친 수열 공식 하나 정도 외워주세요. 뭐 이런 내용이야. 여기까지 괜찮니? 그럼 한번 요 수열 내가 뭐 필기할 시간 좀 이따 줄 테니까 요 수열 얘들아 한번 내가 이제 공식에 넣어서 한번 구해볼게. 구하는 거 한번 보여줄게. 그래서 한번 구해보면, 아 그럼 파란 내가 이제 example 쓴 거 에이엔은 일에다가 시그마 k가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니네 일, 이, 삼, 사, 오의 일반항은 그냥 n이니까 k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k. 이거 괜찮아 얘들아? 초록색 수열. 그럼 이거는 일에다가 이분의 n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기도 하지. 그럼 얘들아 얘는 전개하면 정리하면 이분의 일의 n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n 더하기 일 이렇게 얘들아 일반항을 구할 수가 있겠네. 확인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확인을. 확인한다는 건 별건 아니고 얘들아 얘가 몇 번째 항이야? 지금 십육이 여섯 번째 항이지. 그러니까 여기다 육 넣으면 몇 나와야 돼? 십육 나와야 되는 거 맞아? 육 넣어주면 너희가 얘들아 삼십육 나누기 이에다가 여기서 얘들아 삼 빼고 얘들아 일 더하니까 진짜로 몇 나오니? 십육 나오는 거 맞아? 그러면 백 번째 항이든 천 번째 항이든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괜찮니 얘들아? 니네 어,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대해서 이제 진도를 나갔으니까 내가 아는 점화식이 아니라면 우린 뭘 해야 된다? 노가다를 해야 된다. 근데 노가다를 할 때 얘들아 사실 문제를 출제하는 사람 입장에서 노가다가 너무 쉬우면 얘들아 출제하는 게 너무 재미가 없어. 이게 뭐 개나 소나 다 맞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노가다를 하다 보면 이렇게 너희한테 얘들아 파란색처럼 여기 부분 있지 얘들아, 요 파란색처럼 얘들아 노가다가 되는 문제를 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거든. 역사적으로 야, 이 계차 나오는 건 뭐 막 수백 개 문제는 있을 거야. 모의고사 기출만 해도. 그래서 너희가 노가다를 해봤는데 어 이게 계차 수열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모든 수열은 계차 수열을 가지고 있지만 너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알기 쉬운 계차가 나온다라고 하면 조금 교과 과정에선 넘어서지만 일반항 그냥 구해버리면 되는 거 맞아? 에이엔 구해서 풀었을 때 훨씬 더 얘들아 이제 좀 간단하게 얘들아 문제를 풀 수가 있더라라는 내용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너희가 식을 바라보는 입장이 여기서 이제 식, 여기 밑에 부분은 뭐 적을 필요는 없어 얘들아. 너희가 좀 이따 필기하는 건 여기까지만 얘들아 적어주면 되는 건데, 얘들아 봐봐. 수열 문제가 수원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뭐 수원에서도 어렵게 나오지만은 나중에 이제 이과 친구들은 미적분 배우면 미적분 첫 번째 단원이 수열의 극한이야. 그럼 수열이랑 졸라 많은 관련이 있지 않겠니? 단원 이름이 수열이 들어가는데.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러니까 일 단원이 에이엔의 극한이라든지 아니면 에스엔의 극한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는 게 미적분의 이제 일 단원이 될 텐데, 자 봐봐. 수원이든 미적이든 문제가 나오게 되면 규칙이 있으니까 얘들아 문제를 냈을 거 아니야. 근데 니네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너희네 얘들아 시그마 여기 이 수열이 이게 얘들아 상수 수열일 때 시그마 계산이 가능해. 일 차일 때도 가능해. 이 차일 때도 가능해. 그 다음에 삼 차일 때까지 가능해. 시그마 K 삼 승까지 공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내 말 이해돼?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그 뭐야 등비일 때 당연히 좀 가능한데, 거기에다가 니네 얘들아 무리식 같은 거 내가 얘들아 무리수열 같은 거 하는 거 가르쳤잖아. 거기에다가 로그도 가르쳤는데 되게 많이 나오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니네 부분분수 같은 거 있잖아. 뭐 K에 K 플러스 일분의 일 같은 거, 이런 것도 얘들아 우리가 이제 아 내가 합을 구할 수 있는 수열이구나라고 받아들이게 될 거 아니냐. 근데 부분분수 수열이 얘들아 분모가 몇 차인 수열이야? 분모가 이 차인 수열인 거 맞아? 그리고 꽤 어려운 문제에서 얘들아 너희한테 이런 걸 많이 물어보거든. 시그마 에이케이분의 일, K가 일부터 N까지, 뭐 K가 일부터 내가 한 이십까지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럼 니네한테 얘들아 노가다를 통해서 에이 원분의 일부터 에이 이십분의 일을 다 구해서 이십 개를 더하라고 문제가 출제됐을 가능성은 없어. 분명히 얘들아 항의 개수가 많으면 이쪽에 얘들아 어때? 수열이 합, 너희가 배운 합의 공식이든 아니면 부분분수 무리수열의 합의 스킬이든 간에 무조건 계산이 되니까 우리한테 출제를 할 수밖에 없는 거 맞아? 이거 괜찮아 얘들아? 이렇게 나오면 사실상 우리가 가능한 건 이 에이케이라는 수열이 얘들아 등비 아니면 너희가 얘들아 이제 요거 요 이 차 수열이 돼서 부분분수 형태로 얘들아 계산을 하게 줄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이게 문제를 출제하는 입장에서 이게 이십 정도면 너희가 만약에 이게 등비 수열이었다라고 치자. 그럼 등비 수열은 나중에 R에 몇 승이 들어가? 이십 승이 들어가. 그럼 객관식의 보기에 야 지수가 밑이 이여도 이에 이십 승만 해도 졸라 크지 않냐? 뭐 삼에 이십 승 계산 되겠니? 말이 안 돼. 객관식이든 주관식이든 얘들아 어차피 마킹이 안 되거나 보기에 우리가 낼 수가 없어. 요 말 이해돼? 그럼 어차피 얘들아 출제되는 게 A, K, A, N이 이 차인 게 출제될 가능성이 제일 크거든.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뭐 눈치를 챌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얘가 이 차가 나오려면 잘 봐봐 얘들아. 얘가 이 차가 나오려면 이거 지금 잘 들어. 요 분모가 이 차가 나오려면 봐봐 A, N이 이 차다. 이 차 어, 다항식이다.
그럼 지금까지 우리의 지식은 어떤 것만 갖고 있었냐면, 아, 상수항이 없으면 등차 수열의 합이고 상수항이 있으면 초항만 예외가 되는 등차 수열의 합이구나. 둘째 항부터 등차 이루는 수열의 합이구나. 요 정도까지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었잖아. 근데 이 시그마라는 게 얘들아, 시그마를 씌우면 반드시 차수가 한 차수가 올라가. 여기다 시그마를 씌우면 한 차수가 반드시 올라가지. 이 말 이해돼 얘들아? 시그마는 니네 시그마 공식, 시그마 K, 시그마 K제곱, 시그마 K 삼승 같은 거. 시그마 K 공식이 뭐야? 일반항은 A, N일, N일 때인 거 맞아. 근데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니까 차수 하나 올라가니? 시그마 K제곱도 육분의 N, N 플러스 이, N 플러스 일이니까 차수가 하나 올라가게 되는 거 맞아. 시그마는 반드시 차수가 하나 올라간단 말이야. 그러면 에이엔이 이 차가 된다는 건 물론 등차의 합 에스엘의 입장에서도 볼 수 있겠지만 요 녀석이 얘들아 몇 차이면 일 차이면 에이엔은 몇 차가 될 수도 있다는 거야? 이 차가 될 수도 있다는 거 맞아. 근데 계차가 일 차라면 계차는 무슨 수열 되는 거야? 등차 수열이 될 수밖에 없는 거 맞아? 이거 괜찮아 얘들아? 계차가 얘들아 등차 수열이 되게 되는 거 맞아? 그럼 니네 이런 입장에서 노가다는 기술을 한번 잘 생각을 해봐. 니네 어떤 수열을 노가다를 했는데 일 다음에 이 다음에 사가 나왔어. 이건 예전에도 내가 한 말이 한 적이 있는데 이 말을 얘들아 일, 이, 사 다음에 뭐 나와? 팔이야? 반드시 얘들아 팔 나와? 규칙이 있긴 할 거야. 일, 이, 사, 팔 등비 이뤄야 되나? 이건 몰라. 일, 이, 사 다음에 얘들아 칠이 나와서 계차가 나올 수도 있고, 아 물론 얘들아 팔 다음에 십육이 나와서 등비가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너희가 어떤 문제를 받아들일 때 에이엔이 이 차일 수밖에 없다면, 이 수열이 얘들아 이 차일 수밖에 없다면 계차 수열이 뭘 이룰 수밖에 없어? 등차 수열을 이룰 수밖에 없는 거 맞아? 계차 수열이? 계차가 등차여야 일 차여야 에이엔이 몇 차가 되니까 이 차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너희는 얘들아 이게 만약에 이 차씩이어야 된다라는 어떤 내용이 있다면 여기 일 차이 나지, 여기가 이 차이가 나지. 근데 이 수열이 무슨 수열일 수밖에 없어? 일 차? 등차 수열일 수밖에 없다는 애들아 확신이 있다면 너희가 그 다음에 무조건 몇일 수밖에 없어? 삼일 수밖에 없으니까 여긴 반드시 뭐가 돼줘야 돼? 칠이 될 수밖에 없는 거 맞아? 수열을 바라보는 입장이 얘들아 굉장히 바뀌어. 일반적으로 복잡한 수열의 노가다는 네 번째까지가 노가다가 원칙이야. 모의고사 우리가 문제를 대비를 할 때. 근데 너희가 계차에 대해서 이제 좀 전반적인 이해를 해주면 앞으로 얘들아 노가다 문제를 풀 때 내가 세 번째 항까지만 노가다를 하는 경우도 존재할 거라고. 그게 이 차인 게 맞다면. 듣고 있는 거니 얘들아? 이건 너희의 삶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내용이야 얘들아. 알겠어? 노가다를 하나 덜 해도 된다는 건 이게 엄청난 거야 얘들아. 알겠지? 아직 많이 경험해보지 않아. 너무 너 이거 순수해서 지금 아 뭐 그 네 번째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생각하면 이게 안 돼 얘들아. 이게 지금 도형 문제 나오게 되면 복잡해. 그래서 일단은 요 계차는 그 여기 검정색으로 내가 밑줄 친 거 위에 부분까지 여기 일 차, 이 차까지는 좀 적어주고 파란색 있는 거 요거까지 검정색 밑줄 친 거 위에까지는 너희가 좀 필기해주고 공식 외워버려 얘들아. 이거 공식 다 뭐 별거 있니 얘들아 이거 공식. 그렇게 마무리합시다.